네 신부의 세상살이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 김성인 미카엘 신부가 함께 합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가톨릭 방송 내 신부의 세상살이 김성인 미카엘 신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주제는 감사할 일들에 대하여입니다. 우리는 감사드리는 삶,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 감사드릴 일이 생긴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일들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떠한 일들에 감사드릴 수 있을까요? 1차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하느님께 간절히 청했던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그 일에 대하여 감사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느님, 다음 주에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 잘 치르게 해주세요. 하느님, 제가 요즘 몸이 좋지 않습니다. 빨리 낫게 해주세요. 하느님, 제가 친구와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친구와 좋은 관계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하느님, 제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더 이상 미워하지 않고 용서하게 해주세요. 우리말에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라는 말이 있는데 신앙생활의 경우에도 심심치 않게 이러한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곧 아쉬운 일이 있을 때는 간절하게 하느님을 찾으면서도 하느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신 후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감사할 줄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청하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우리가 놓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신경 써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청하지 않는 일이지만 일상 안에서 오는 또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 감사드릴 수 있습니다. 하느님, 오늘 아침에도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느님, 오늘 무덥지 않은 시원한 날씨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느님, 오늘 친구들과 또 직장 상사와 별 문제 없이 지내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느님, 오늘 하루도 별 탈 없이 잠자리에 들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가 청하지는 않았지만 우리를 위해 마음 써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하느님께 대하여 감사드리는 것은 감사의 두 번째 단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그저 우연히 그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건 역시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라고 받아들이는 그러한 믿음. 청하지 않았더라도 나를 사랑하신 그분께서는 나를 돌보신다는 믿음을 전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감사는 여기까지인 걸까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다음의 기도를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부모님이 가난하셨던 것, 집에서는 무엇 하나 되는 것이 없었을 때, 제분소가 망한 것, 내가 아이들을 돌보고 양떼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 항상 피곤에 젖어 있었던 것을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검사와 경찰과 헌병, 페이나마르 신부님의 무서운 말들을 하느님 감사드립니다. 성모 마리아님, 당신이 나타나신 날도 나타나시지 않은 날도 천국에 가지 않는 한 감사의 마음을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뺨을 맞거나 조소와 모욕을 받은 것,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한 사람들의 일, 나에게 부정한 의심을 하고 내가 성모님을 이용해 큰 돈을 벌고 있다고 의심하는 사람들의 일도 성모 마리아님 감사드립니다. 기억력이 나빠 바른 철자법을 아무리 해도 외울 수 없었던 나의 무지스러움과 어리석음을 하느님 감사드립니다.
하느님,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지상에 나보다 더 무지하고 어리석은 아이가 있었다면 그 아이를 선택하셨을 테니까요. 엄마가 멀리서 돌아가신 것, 아버지가 나를 귀여운 딸 벨라데타로 안아주시는 대신 마리 벨라데타 수녀님이라고 불렀을 때 제 마음이 아팠음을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예민하고 상처받기 쉬운 저의 마음을 또 그 마음속에 고통으로 가득 채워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요세피나 원장 수녀님이 저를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년이라고 말한 것에 감사드립니다. 수도 원장님의 폭언과 거리낌 없는 거친 말들, 불공평한 처사나 비웃음, 굴욕의 빵 등에 대해서도 감사드립니다. 저 여자와 사귀지 마시오 라고 마리데레사 원장님이 모두에게 말할 정도로 제가 그런 인간임에 감사드립니다. 결점을 비난받을 특권과 다른 수녀로부터 나는 벨라데타가 아니라 다행이다 라는 말을 들은 것에 감사드립니다. 성모 마리아님, 제가 당신의 모습을 보았다는 이유로 마구간에 넣어졌던 일, 사람들이 나를 보고 이 여자가 바로 그 벨라데타인가 라고 말할 정도로 보잘것없고 빈약한 저임과 마치 희귀한 동물처럼 모두에게 보여지는 비천한 인간인 것에 감사드립니다. 하느님, 당신께서 주신 이 불쌍한 썩어가는 육체, 불로 태우는 듯한 아픔을 주는 병과 고통들, 흐늘흐늘한 뼈, 땀과 고열과 격심한 아픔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주신 이 영혼, 마음속에 마를 대로 다 마른 사막, 하느님의 밤과 벼락, 침묵과 천둥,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당신이 저의 눈앞에 나타나실 때도 나타나시지 않을 때도 당신께서 존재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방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기도는 프랑스 루르드의 한 동굴에서 성모님의 발현을 목격한 성녀 벨라데타의 기도입니다. 여러분은 이 감사의 기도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이 감사 기도에 여러분들은 몇 퍼센트나 동의하십니까? 하느님을 원망할 수 있는, 아니 하느님께 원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벨라데타 성녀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하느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감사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도 감사드릴 수 있다면 그것이 감사의 마지막 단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사는 거짓말로 하는 그러한 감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감사 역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가능할까요? 우리는 철이 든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내 입맛에 맞는 것만을 고집하던 것에서 벗어나 상대방의 입장에서, 특히 부모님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을 때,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보고 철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철이 들지 않는 사람은 부모님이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시는 것만을 반기고 그런 때에만 부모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철이 든 사람은 부모님께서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주셨던 그 순간들조차 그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철이 들지 않는 사람은 부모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선물들, 신발, 옷, 휴대폰, 외식 등만을 떠올리며 부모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철이 든 사람은 부모님께서 나에게 하셨던 싫은 소리들, 공부해라, 그런 음식은 몸에 좋지 않다, 화가 난다고 해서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쓰는 것이 아니다, 바르게 앉아라 라는 말씀들을 떠올리며 부모님께서 참으로 나를 사랑하셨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곧 마지막 단계에서의 감사는 부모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에서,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믿음에서 시작됩니다. 어떤 부모가 자식이 잘못되기를 바라겠습니까? 어떤 부모가 자식이 듣기 싫은 소리를 하고 싶겠습니까? 부모님께서 하셨던 듣기 싫었던 잔소리조차도 우리에게 인생을 살아가는 자양분이 되는 것처럼 사랑 자체이신 하느님께서는 더욱 그러하십니다. 지금 비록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마음에 들지 않고 원망스럽고 이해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그 이면에 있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고 또 그 사실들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그때 베르나데타 성녀의 기도를 이해할 수 있고 나도 온 마음으로 그 기도를 바칠 수 있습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고맙습니다.